야, 니가 안 나가면 누가 나가? 우르르 막 열댓 명이 올라가는 거야. 제 성격이 어떻냐면 이거 따려고 여기까지 왔어. 어제 컴퓨터 정리를 하다가 굉장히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나갈 준비를 하면서 제가 약 한 3년 전에 겪었던 <laughs> 재밌는 썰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렌즈부터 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세럼인데 아토 세럼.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좋아가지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엄청 물 흐르듯이 흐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크림 제형도 아닌데 약간 시원한 그런 촉촉한 제형? 그러니까 제가 이런 제형을 좋아해요. 이 마스크 쓰고 있으면 여기서 열이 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열이 올라가면서 애가 숨을 잘 못 쉬니까 트러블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라 가지고 약간 민감성 피부에 약간 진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플라샤. 비치인가? 비씨인가? 제가 꾸덕한 제형이 싫은데 또 너무 묽은 거는 수분의 효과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까 약간 이 아토세럼이랑 비슷하게 좀 그런, 저는 그런 느낌을 좋아합니다. 기름기가 많이 없는 느낌. 그리고 저는 선크림을 제가 작년에 진짜 피부 트러블이 엄청 올라왔어가지고 그때 피부과 다니면서 피부과에서 추천해줘서 쓰고 있는 선크림인데 이것도 꾸덕하지 않고 굉장히 묽은 제형이에요. 저는 요새 이렇게 세 단계로 나가기 전에 준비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화장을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개그 콘서트 가가지고 <laughs> 춤춰서 액션캠을 받았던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6월쯤, 이제 3년 전에 그때 영상 제작 실습이라는 과제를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교수님이 KBS 다큐 PD님이셨거든요. 개그 콘서트 방청권이 있는데 혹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원하면 내가 이 방청권을 주겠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동기들도 많이 간다 그래가지고 같이 가게 됐었어요. 저랑 까대 언니랑 둘이서 앞쪽쯤에 앉아가지고 방청을 시작했는데 사실 저는 기대를 별로 안 하고 갔어요. 왜냐하면 개콘이 옛날에 진짜 잘 나가던 프로그램이었잖아요. 저희 집에서 이제 일요일날 개콘을 안 보면 주말에 마무리가 안 됐어요. 밴드 소리 아시죠? 밴드 소리 딱 나와줘야 아, 내일 월요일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 한 몇 년 전부터 개콘이 하락세를 타기 시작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하락세긴 했지만 그래도 봐줄만 했던? 하지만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던? 왜냐면 방송으로 봤을 때는 크게 재미가 없는데 방청객들은 막 하하하 호호호 이러면서 엄청 박수 치면서 웃잖아요. 왜? 왜지? <laughs> 재밌나? 실제로 그렇게 재밌나? 했죠. 본격 녹화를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들이 지루할까봐 그 전에 ice breaking time을 가지더라고요. 개그맨 두 분이 나오셔가지고 춤 잘 추시는 두 분 정도를 뽑아가지고 액션캠을 드리겠다. 그때 한창 여행 영상 같은 거 만들고 싶어 할 때였고 그런 거에 재미를 느끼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 성격이 어떻냐면 저는 판을 깔아주지 않으면 나서서 하지 않아요. 은근히 소심해가지고 장기자랑 같은 거 할 때도 뭘 절대 먼저 나서서 나가지 않아요. 나서 나가지 않다가 친구들이 야, 이찬 빨리 나가! 이찬 나가봐 빨리! 이렇게 하면은 아, 나? 아, 별로 내키진 않지만 너네들이 나가라니까 나가볼게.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그날도 소심해가지고 혼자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옆에 같이 앉아있던 과대 언니가 야, 네가 안 나가면 누가 나가? 액션캠 받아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막 속으로 고민하고 있었지. 그분들이 아, 춤추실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이랬는데 우르르르 막 열댓 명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제 동기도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뒤쪽에 앉아있던 저랑 같이 춤추는 거 좋아하는 동기가 막 갑자기 뛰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과대 언니가 야, 쟤도 나가잖아. 너도 빨리 나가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약간 엄청 심하게 동요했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아, 나도 나가서 액션캠 타고 싶기는 한데 그냥 나가기는 그런데 언니가 나가보라니까 근데 마침 동기도 나가네? 그럼 내가 못 나갈 게 뭐야, 나도 나가볼래.
혼자서 이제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면서 왜 그래? 성격이 왜 그러지? 이렇게 멍석과 밑밥을 다 깔아주셔가지고 과대 언니가 덕분에 그러고 제가 무대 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진짜 웃긴 게 이거 룰이 정해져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갑자기 랜덤으로 음악을 틀어주더니 열댓 명이 한꺼번에 동시에 춤을 춰요. 그래서 저는 또 소심하니까 올라가 놓고 또 앞에서 못 있고 뒤쪽에서 쭈뼛쭈뼛 대면서 혼자서 그냥 뒤에서 쭈뼛쭈뼛 이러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추는데 거기서 누가 잘 추고 못 추고를 우열을 가리겠어요. 그러니까 엠씨분들도 그냥 앞에 눈에 보이는 몇몇 분들을 마구잡이로 탈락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탈락, 탈락, 탈락 이러더니 얼떨결에 제가 남은 거예요. 근데 제 동기도 탈락되고 최종 5명으로 살아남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5명은 랜덤 노래로 각자 춤을 췄죠. 한 명씩 나가가지고. 근데 제가 마지막 순서였어요. 그러니까 앞에 추셨던 분들이 진짜 몸을 불살라서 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부담감이 엄청 컸죠. 그냥 잘 춰야지 이런 생각도 없었고 진짜 에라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최선을 다해보자. <laughs> 그때 그 영상.
해주세요.
고프로 따라할게. <laughs>
아, 그거는 저희가 결정하는 겁니다. 아, 춤추시기 불편하시면 가방에 제가 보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네. 잘 추셨어요. 잘 추셨다. 선물로, 예, 예. 아, 네.
네, 덕분에 엄청 추억이 됐어요. 지금 다시 보니까 너무 웃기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제 한 20번 연속으로 본 것 같아요. 결국은 액션캠을 따냈죠. <laughs> 그 액션캠이 10만 원 상당이었는데 친구들이랑 괌 여행 갈 때 수중 촬영이 된다 해서 수중 촬영 쓰고 고장이 났었나? <laughs> 10만 원이면 그럴 수 있죠. 싼 돈이 아닌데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너무하네. 진짜 까대 언니 아니었으면 저 진짜 절대 못 나갔을 거예요 아마. 개콘 방청을 해보니까 실제로는 좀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게 현장이잖아요. 그런 표정이나 행동들도 더 잘 보이고 현장감이 주는 재미가 있어요. 네. 되게 많이 웃다 간 것 같아요. 박수도 엄청 치고 그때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할 게 많은데 괜히 가는 것 같다고 투덜대며 간 개콘은 티비와 다르게 넘나 재밌었다. 정말 오랜만에 많이 웃고 오나미의 미모에 놀랐던 의외의 개콘. 진짜 오나미님이 너무 예뻤어요. 샵 개콘 샵 춤추는 걸 보니 샵 액션캠에 목숨 건 샵 날뛰는 나방 같다. <laughs> 근데 진짜 진짜 날뛰는 나방 같아요. 나 액션캠 없으면 안 돼. 나 이거 따려고 여기까지 왔어. 약간 이런 느낌. 개콘 방청 가서 춤을 춰가지고 액션캠을 따보는 일을 전국에서 몇 명이나 경험해 보겠습니까? 네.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와우. 무슨 머리야 이거? 제가 개콘 가서 춤추고 액션캠 받았던 썰 재밌으셨나요? <laughs> 제가 말을 그렇게 청산유수로 재밌게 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또 재밌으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안녕. 혹시나 제가 올린 영상이 제가 아니라는 <laughs> 혹시나 의심이 가실 수도 있으니까 네, 그때 제가 액션캠과 더불어서 받았던 가방 <laughs> 네, 선물로 받았던 가방 인증하고요. 네. 그리고 요 치마 입고 췄던 그 치마입니다. <laughs> 진짜 안녕. <laughs>